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걷기 모임에서 또 미국에 간대. 엊그제 걷기 모임은 그냥 린덴이라는 작은 마을을 여행하는 거였는데, 자, 오늘은 벨링햄이라는 데 가서 진짜 걷는 모임이거든요. 그리고 엊그제는 걷기 모임에 좀 소규모 인원들만 갔는데 오늘은 방장님과 함께하는 그런 걷기 모임에 벨링엄의 어떤 공원을 걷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엊그저께 못 다녀왔던 중국식 뷔페 원더풀 뷔페까지 맛있게 먹고 또 한번 미국을 살짝 건너갔다 올게요. 어차피 지금 ESTA랑 I-94를 만들어놔서 미국 가는 거는 3개월간 그냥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비용도 안 들고. 그래서 이왕 갈 수 있으면은 미국을 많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laughs> 마침 오늘 또 day off를 맞이해서 미국에 가볍게 넘어갔다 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이 꼬이네. 미국에 잘 넘어갔다 올게요. 이거 엊그제 산 모자 존 디어. 하늘 봐, 너무 이쁘네. 오늘 날씨가 아직은 가을가을한 것 같아요. 아유, 얼굴이 그냥 찐빵이네, 찐빵이야. 아, 이 귀엽다. 크리스마스 원래 그거잖아요. 할로윈 끝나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되면은 돌아오는 가수 있잖아요, 유명한 머라이어 캐리. 걔가 할로윈 costume 끝나면은 그 영상 하나 올려요. 크리스마스 돌아왔다, 니네 돈 거둘 준비됐다, <laughs> 이런 식으로. 아우, 맛있어. 아침에 이게 맛있더라고. 근데 이게 몸에 그렇게 안 좋다는데. 와, 일주일에 미국 국경을 두 번이나 왔어요. 두 번이나. <laughs> 근데 이쁘네요. 저는 여기 항상 차가 밀렸었거든요, 여기 올 때. 야, 오늘 안 밀려서 다행이다. 밴쿠버.
And why are you coming to America?
아, 일주일에 두 번이라니 진짜 웃긴다. 미국에는. 캐나다 사는 그 장점 중 하나가 미국 쉽게 가는 거. 이 불나고 있어요, 여기 쓰레기통에서. 야, 씨, 누가 뭐 파는 거 넣었나 봐.
어머. 이걸 넣어가지고 될 일이야, 이게?
자, 미국에 왔습니다. 여기는 블리버드 무슨 블리자드인가 블리버드 무슨 공원이고요. 오늘 여기서 <laughs> 밴쿠버 걷기 모임인데 미국까지 이렇게 쉽게 넘어왔어. 야, 근데 일주일에 지금 미국만 두 번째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에는 린덴이라는 작은 마을 구경 왔다가 지금 그때 벨링햄에 와서 중국식 뷔페를 못 갔었는데 오늘은 뷔페까지 먹고 가는 걸로. 그래서 보면은 와, 여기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이런 곳을 걸을 것 같아요. 분위기 기가 막히네. 자, 일단 방장님이랑 또 다른 분들이 더 오시기로 해서 일단 그분들 만나러 가야 돼요. 일단은 차를 옮겨놓고 만나고 걷기 시작해 볼게요. 이게 암트랙인가?
암트랙이라고 써있어. 저기 암트랙이라고 써있어.
맞네, 맞네.
어.
아, 와, 이거 경치 멋있겠다.
근데 되게 짧다.
얘네 때 일단 불 난다고 얘기는 할게요. Excuse me, I'm not a customer here. We just parked the car over there and we found that the last garbage bin is on fire. Something is smoking comes out. It's not a big, like a huge smoke, but yeah.
Fire.
Something burning inside. So I don't know where to report. We're from Canada, so I just welcome.
Fair enough. Thanks for letting us.
Yeah. See, there's a smoke coming out. Yeah, this one.
Second to last.
Yeah, second to last one. Yeah.
Because they told us not to open it.
Not to open it?
Yeah.
Okay.
That's the probably.
This one, please. Bellingham Fire. Nice car. What was it? Cigarette? Burn?
Could be. Yeah, I don't know.
Could be. Okay. Thank you guys. 아, 소방차 와서 껐어. 우리가 물론 끌 수는 있는데 신고해줬고 그랬더니 소방관이 건들지 마라.
신고해줬어?
안에 뭐 있을지 모르니까 건들지 마라.
안에 뭐 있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지금 소방관이 와서 꺼주고 갔어.
아니, 난 그래서
다행히 큰 거 아니었죠 뭐. 근데 모르잖아.
야, 이 당연히, 그렇지.
요새 뭐 폭탄 나올지 모르는 거잖아.
뭐 시민이 너무 좋은 일 한 거 아니야?
아유, 아닙니다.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안 그래도 커피 하나씩 준다네. <laughs> 아, 근데 그냥 뭐 농담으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기 좀 걷고 일로 걷고 여기는 그냥 바다 끼고 좀 걷는 거기네. 그냥 그 지난 로키 포인트네요. 아니면 잉베 같기도 하고. 오, 저긴 과일인데? 저 사과나무 아니야? 와, 근데 아무도 안 따먹어?
저걸 누가 따? <laughs>
아니, 한국 시골 가면은 단감 막 아무도 안 따먹는 거 비슷하네. 못 먹는 사과인가? 근데 여기도 좀 은퇴도시 느낌 나네요. 노인분들 많고.
여기가 땅이 흔들린다.
뭐야? 왜 그래?
하이톤이네. 텐션이 굉장히 높은데?
아, 전 얘 새 위에 날아다닐 때 무서워요. 똥 맞을까봐.
여기 가스를 저장하는 탱크였나 보다.
와, 길 너무 이쁜데? 이 사진 찍으면 멋있겠는데? 여기도 이쁘다. 야, 기찻길 느낌이 있는데? 느낌 있다. 아, 진짜 기차만 덜 다녔으면 좋겠다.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이거. 길은 이쁜데 기차 때문에 시끄러워서. 자, 캐나다 와서 지금 요새 가을 컨셉으로 산책 엄청 많이 하고 있어 지금. 단풍 질리도록 보내 그냥. 한국에서도 이렇게 단풍놀이 많이 안 갔는데 요새 계속 나가면 단풍놀이인 것 같아. 아, 이거 restroom인가? 캐나다는 또 washroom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restroom이라고 하잖아요. Public notice, restroom closed due to sewer line failure. 하수가 막혀서 지금 닫았대. 여름엔 여기서 이렇게 뭐 공연도 하고 하겠다. 켈로나 가도 이런 데 있거든요. 켈로나도 딱 이런 분위기인데 켈로나 느낌이구나. 아가 일로와. 잘 뛴다. 꼬리가 되게 우아하다. 자, 이렇게 여기 벨링엄에 여기 걷기 모임은 끝났고 이제 좀 이따 저희는 원더풀 뷔페로 방장님이랑 거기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원더풀 뷔페로 갈 것 같아요. 여기 굉장히 이쁩니다. 예뻐서 그냥 오셔서 산책하기 되게 좋고 지금 또 단풍 이렇게 들어가지고 단풍 구경하기도 좋고, 근데 기차가 바로 옆에서 지나면서 그게 좀 시끄럽긴 한데 그거 빼고면 그래도 괜찮을만하다. 지낼만하다. 좋다. 그래서 여기서 좀 쉬다가 이제 저희는 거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그래도 구글이 한번 잡아놓으면 가는 게 또 신기하네요. 오, 야, 차 많은 거 봐. 차 꽉 찼는데요? 아, 기다리셨네. 일단 디저트부터. 뭐 구경 한번 저 찍으면서. <gasps> 과일이랑 젤리 있고, 야, 홍합이다. 홍합에 샐러드에 비트에, 샐러드 좋다. 이거 여기는 중국식이네요. 이거 면이랑 볶음밥, 새우, 튀김인가?
칠리새우 이런 거야.
이거 튀김인데?
이거는 튀긴 거고.
새우 튀김에 칠리 새우에 좀 Asian 풍이고 여기는. 오, 여기 롤도 있다. 여기는 스시 롤 파티입니다. 와, 범죄도시 장첸이 먹던 거잖아요.
튀김류. 이거 congee. 이거 무슨 튀김이죠? 미꾸라지인가? Spring roll. 이건 무슨 튀김이지? 그냥 튀김. 와, 나 너무 좋다. 나 너무 난 시작할까요?
소세지.
Is it good?
Mm-hmm. These are really good.
Really good. Okay.
Yeah, <laughs> they are. This is what I get every time I come here. So here, I'll show you if you want me to.
Well, I don't know how to eat this one. Just yeah, I like to see it first.
Okay.
Yeah.
Yeah.
Wow, you love that. <laughs> Yeah.
Yeah. No. Like all you do,
Oh. Oh, okay.
crack them like this.
Yeah.
안 나와, 화면이.
Squeeze that like that. All right.
Okay.
You see, and then you just,
Oh, it's like
and then once you get it broken,
okay. Just the inside. Only that.
I'll show you. I just gotta get I just gotta get a grip of it.
Oh, this part. Okay.
Kind of small.
Yeah.
And how about the head part? Nothing to eat?
No, no, no.
Nothing to eat?
But it's very good.
Okay. Okay. Thanks so much. Thanks so much. Cheers. Enjoy.
여기다 그거 안 먹은 거니?
만나서 반가워요.
깔때기.
이번에 처음 뵙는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근데 방장님, 저희 이번 주 화요일에 여기 왔었어요. 아니, 벨링햄에 린덴이라고 그 국경마을 거기 구경하고.
근데 여기는 그 블러드바드 파크는 레일님이 오고 싶다고 해가지고
저희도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아침에 주차하는데 주차하는데 바로 앞에 쓰레기통에서 연기가 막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 신고했더니 애들이 그 소방관을 불러주더라고요. 그 불 끄는 거 구경하고
거기 쭉 걸었어요?
맛있어요.
걸었어요.
그 다리까지 있는데?
아, 그럼요. 반대쪽으로도.
가지고 거기 벨링햄 그 시내까지 시내
시내까지는 안 갔어. 버섯 맛있네요.
응, 맛있지?
서점이 괜찮아.
아, 그래요?
거기 주말에는 farmers market 있는데 그것도 볼만하고.
아, 거기가 거기시구나. 예전에 말씀드렸.
<laughs> 네.
토요일 날 열린다 하더라고요, 마켓은.
나는 전에 그러니까 3시까지가 lunch고 3시 이후는 dinner예요.
맞아요.
가격이 올라요. 도착을 3시 15분에 했어. <laughs> 대신 반찬이 더 나와.
그래서 뭐
다 와보셨구나. 저만 처음이네요, 여기.
여기를 가려고 왔는데 화요일 날 딱 노는 날이니까 너무 아쉬워갖고
아, 마침 근데 오늘 또 미국 온다고 했구나.
그래서 저는 어제 양우님이 건의하셨나 이렇게 생각했다니까요.
본인은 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먹으러 다시 오자 건의하셨나 이렇게 생각했다니까.
<laughs>
그냥 이런 살덩어리 빼면은
이게 아이스티예요?
네.
이거.
그냥 그 아는 맛인 것 같아요. 뭐 그런 이런 비슷한 종류, 새우나 랍스타나. 물론 랍스타가 더 부드럽고 하겠지. 보통 여기에도 게는 여기에도 살이 있는데. 먹어봐야지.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이건 뭐지? 뭐 튀긴 거지? 탕수육인가?
맛은 그냥 나는 오징어 튀김인 줄 알고 먹었는데.
아니, 돼지 같긴 한데 좀 살이 되게 퍽퍽하네. 아까 추천해주신 버섯 그게 제일 맛있고, 메뉴 하나씩은 다 먹어보려고 하나씩만 갖고 오고 있는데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너무 배불러.
우리는
전 여기 보면서 그 부산에 그 있잖아요, 무슨 마을 주택 다닥다닥, 물론 색깔은 다르지만 좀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
아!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저쪽에 저쪽 그 아파트 붙어있는 데가.
어, 어. 부산에 그거 있어. 진짜 거기는 <laughs> 영종도 가는 길.
아, 여기는 인천공항 가는 또 거기 같기도 하네. 자, 그렇게 집에 잘 왔습니다. 아, 이번 주만 미국에 2번. 아, 배불러. 아, 그래도 원더풀 뷔페까지 잘 먹고 왔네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 bye.